어, 야, 오십 분 만에 진짜.
나 약간 늦게 끝낼 수도 있잖아.
모르겠어요.
응? 배고파요. 배고프지? 나도.
칠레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
<laughs> 열심히 해.
오십 분 만에
그럼 점심시간이 늘어나.
점심시간이 늘어나요, 그러면.
아니? 똑같아?
너무 덥지 않니?
응, 미안해.
어, 나도 그래. 어, 나도 그래. 지금도 그래.
안 되는데.
자, 해보자고. 소연아, 잠 깨고.
고마워. 고마워.
괜찮아?
응, 팔
미안.
이 문제가 여기 없으면 잠깐만, 이 문제 여기 있는지 확인해 볼게. 없으면 내가 만들어야 되겠다. 없네. 자, 얘들아 보자. <clears throat> 최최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를 직선에 관련된 거 아니지. 뭐 하나를 더 하고 그 다음에 우선 끝낼게. 얘들아, 우선은 다시 최최소는 피타 아니면 함수야. 근데 일반화된 거는 일, 이, 삼 하나 더 있어. 얘가 원이 이렇게 잡혀있고 그 다음에 얘가 영, 영이고 반지름이 이야. 자, 그랬을 때 얘가 일, 영을 지난 직선이 있어. 일, 영. 이제 다리 어떡하니? 자, 얘 직선이 있어. 그랬을 때 현이 있어. 우선 아이고야, 잠깨. 자, 얘 최소값은 이게 돼. 수직. 최대값은 이게 돼. 원에선 당연히 최대는 이거야. 그런데 최소값 잡을 때도 이런 느낌이야. 얘가 이렇게 잡아서 피타를 잡는 다야. 그냥 얘, 이, 얘가 A, 얘가 B야. 이걸 정확한 최소 개념 물론 몰라도 상관없어. 외우면 그만이거든. 그런데 만약 하려면 얘들아, 만약 이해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야 돼. 자, 저 파란색 왜 최소냐면 영, 영, 그 다음에 얘가 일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 여기서 눈 감아도 상관없어. 자, 얘가 이렇게 생겼어. 자, 그런데 얘가 이렇게 생겼을 때 이 거리. 자, 여기에서 지금 얘가 이 에이비지? 자, 우리는 비제곱 여기다 써놓을게. 이 제곱 빼기 에이제곱. 이렇게 해서 얘 최소값이면 얘 최대값이 돼야 되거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들은 이 녀석이 지금 저기서 말하는 A야. 그 다음 피타를 잡아. 그러면 얘들은 아까 말했을 때 얘, 이 녀석의 지금 최대값이 이렇게 잡혔을 때 얘가 최대인 거 알지? 자, 얘가 지금 일이고 그 다음 얘가 뭐 H야. 그러면 여기에서 H제곱에, 아니지, A제곱의 최대는 몰라도 상관없어. 일의 제곱 빼기 H제곱이야. 그래서 얘가 최대가 되려면 얘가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최대가 될 때가, 자, 얘가 이렇게 된 거 알고 있잖아? 그래서 여기서 얘가 최대가 될 때 얘가 최소되니까 얘가 최대가 될 때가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의 거리가 아니라 이렇게 됩니다 해서 잡혀서 끝인데, 우선은 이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돼. 이거 몰라도 상관없어. 원래 피타로 잡힌다는 것만 알면 되고 이걸 이렇게 어렵게 안 하니까. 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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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네 개는 외워. 그런데 그게 안 된다면 아까 말했던 대로 피타로 하면 돼. 이거는 오히려 피타로 하면 너무 어려워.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안 되면 피타로 해야 되고 그게 안 되면 함수로 하는 거지. 딱 거기까지 잡고 그 다음에 여기 특징 하나만 더 잡아줄게. 함수 좀 있으면 낸다. 만약에 여기에서 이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clears throat> 여기에 얘 점 P에서부터 얘가 A라고 해보자. A까지 거리가 자연수인 개수를 구해달래. 자연수였을 때 거리가 자연수였을 때 P의 개수를 구해달래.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최소를 구했어. 얘가 일 점 이야. 그 다음에 만약에 최대를 구했어. 얘가 칠이야. 그럼 얘들은 어차피 개수는 칠이었을 때 하나, 육이었을 때 두 개, 그 다음 오였을 때 두 개, 그 다음에 사였을 때 두 개, 삼이었을 때 두 개, 이였을 때 두 개, 이렇게 세면 되지. 자, 면적도 똑같아. 자, 만약에 이거 면적이 하얀색이었을 때가 맥시멈이라서 면적이 만약에 오가 나왔어. 자, 얘가 미니멈이었을 때가 면적이 일이 나왔어. 자, 점 P야. 면적이 자연수였을 때 점 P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하면 일이었을 때가 하나, 이였을 땐 대칭성 때문에 두 개, 삼이었을 때도 두 개, 요쪽으로 사였을 때도 두 개, 그 다음에 오였을 때는 그냥 하나. 딱 이렇게 세면 돼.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뻔한데 니들은 그게 안 됐을 때 이 문제를 풀어보자. 문제 가져왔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문제를 만들어 볼게.
어, 얘를 이렇게 잡아야 되겠지? 아, 문제 내가 우선 만들어야 되겠다. 우선 문제 만들 동안은 얘들 몇 개 풀어봐. 문제 잘 만들면 에러 날 것 같아서. 얘들은 사십칠 다시 일 번, 이 번 풀어봐. 우선 이거에 관련된 거. 음. 왜 이걸 안 가져왔지? 음. 음, 음. 이거면 되겠지? 그다음에 이거 가져. <clears throat> 음. 예, 얘들아, 이 길이에 최대인지 최소인지 구해봐. 내가 만들었어. 화이팅. 다시 한번 정리할게. 이런 것들은 그냥 외우면 돼. 그래서 내가 돌아다니면서 질문 받으면 되거든. 그런데 만약 이렇게 생겼을 때 최대인지 최소인지 어떤지 구해봐. 아, 그걸 빼고. 얘들아 해봐라. 물론 내가 가르쳐 줄 거야. 오, 내가 정신이 없다. 강의
어, 저 죄송한데 혹시 그 삼각형 밑변이 몇 센치, 몇, 몇이에요?
음. 밑면이 삼, 높이가 사, 직각.
네, 삼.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강의 노트 없어. 큰일 났네.
제가 훔쳤어요.
그러니까.
응.
어디 있어?
아래 의자에.
어? 왜 그게 있어?
청와독사.
음.
응.
Thank you.
선생님, 저 혹시 그 저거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어? 응. 아, 그거 사실 개념 몰라도 돼. 너무 어려워. 내 최소 최대가 이거고 이거 원래 피타로 한다는 것만 알면 돼.
근데 어떤 거에 최소인지 제가.
여기서 이렇게 일 콤마 영을 지난 직선이 있잖니?
네.
그 다음에 이 길이에 최소 이거, 최대 이거.
네. 아, 아.
근데 원래 피타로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한지는 잘 몰라도 되네요.
음. 결국 가르쳐주긴 하겠지만 지금 몰라도 상관없어.
네.
얘들아 해봐. 이거 내가 제대로 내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핸드폰 보면 있을 것 같은데 핸드폰 저쪽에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오, 승호 오 분 남았네. 자, 이거 다 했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 풀릴 거다.
선생님, 뭘 구하는 거예요?
저거 이 길이에 최대인지 최소인지 구해봐.
아, 최소. 네.
어, 다 한 사람들은 사십 번. 그 다음에 삼십 분간 나 계속 안 떠들고 이제 얘 풀릴 거야. 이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미안한데 사십이 번. 토하지 마, 얘들아. 사십이 번은 이제 풀 수 있을 거야. 그치? 풀 수 있을 거야, 이거.
그 사십 번이 여러 개인데 그거를 다 풀어야 돼요?
그치? 응. 삼십 분 남았어. 아니야, 그거 다 못 풀어도 어차피 저희 남겨서 할 거야. 자, 이거 해줄게. 이 문제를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렇게 안 나오고 비틀어져서 나왔거든? 얘들아, 이거 피타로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럼 얘들이 좌표를 잡아야 돼. 제일 마지막 방법이야. 그 다음에 이거 어차피 내신할 때 다시 잡을 거야, 이거는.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얘를 A로 잡고 B로 잡고 그 다음 A로 잡고 여기서 뭐 하나를 더 줘야 되는데 아, 얘가 이란 거 모르겠지? 그래서 얘를 C로 잡고 그래서 A 플러스 B는 뭐 하나 줘야 되는데 내가 지금 못 찾고 있다. 정 안 되면 이거 내가 원본 찾아서 줄게. A 플러스 C인데 내가 무슨 조건이 하나 더 있거든? 그래서 얘를 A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 지금 못 찾겠다. 얘들아, 내가 이거 원본 찾아줄게.
저 사 마이너스 에이로 되는.
사 마이너스 A로 둬도 문자가 하나로 안 줄여져. 승호 가야 되겠지? 금방 찾아줄게. 얘들아, 우선 사십이 번 풀어봐.